비밀인데요, 여러분. 제가 오늘 고백할 거예요. 만들어가지고. 누군지 궁금하시죠? 짠! 시작! 거절당하면 어쩌죠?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아서 제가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빼빼로를 만들어 보는데요. 오늘 아무 일 없이 일소위 없이 맛있는 빼빼로가 나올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뜨거운 한 육십 도의 물이 준비되어 있고요. 초콜릿을 이렇게 중탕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데코할 수 있는 크런키, 딸기와 초코 있고 막대과자, 얘가 빼빼로가 될 겁니다. 앞치마도 준비했습니다. 세댁 같기도 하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녹여줍니다. 녹여주려면 이것도 퐁당 중탕을 해줍니다. 청우유로 유명한 카페에서 알바를 했을 때 초콜릿을 이렇게 막 녹이면서 알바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 또 알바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패스트푸드점도 어렸을 때 이제 패기롭게 새벽 알바도 하면서 보컬 트레이너를 하면서 서울에 올라올 보증금을 모으기 위해서 투잡을 할 때 진짜 꿀알바였던 거는 스크린 골프장. 아침 알바를 했기 때문에 아침에 회사 카드로 골프 치러 오시는 아저씨분들이 몇 명 계셨어요. 아침에는 그래서 진상이 없었어. 아니면 교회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오셔가지고 귤도 주시고 꿀까베기를 시켰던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안내하고 이제 또 띵가띵가 노는 거예요. 그리고 치킨집 알바도 해봤었고, 사장님이 알바비보다 더 많은, 더 비싼 치킨을 저한테 주셨어요. 엄마! 이러면서 <laughs> 치킨 맨날 받아오고. 공차! 그때 이제 같이 연습생 했던 친구들이 오면 아, 사장님 보면 안 되는데 펄을 내 숟가락 넣어가지고. 아, 지금 알바 얘기할 때가 아니다. 네, 여러분, 이게 이엔에프피의 의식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정신을 잡고 빼빼로데이 때 고백 다들 받아보시고 고백해보셨나요? 또 저희 학교는 약간 부산에 이제 만덕이라는, 지금은 비티에스의 이제 정국님이 거기 출신이셔서 조금 유명해졌지만 작은 동네였거든요. 초중고 학교를 그대로 갔었어요. 그래서 빼빼로데이 하면은 이만큼 사서 친구들이랑 그냥 교환하는 느낌? 그런 기억나고, 사물함 넣었는데 누가 고백했다 쪽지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누군지 너무 선명하게 알 것 같아가지고 문 바로 닫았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매점에서 친구들이 막 놀렸어요. 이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아, 좀 녹은 것 같은데? 아, 좀만 더 녹아야겠다. 와, 신기하다. 여러분, 이거 금방 녹아요. 초코는 다 녹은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렇게 자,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긁어준대요. 첫 번째 그런기! 똥손도 할 수 있는 빼빼로 만들기. 가쁜 그 고백 얘기지만 제 이제 남자인 친구들이 많아요. 그 친구들도 거절당하는 게 참 두렵대요. 그래서 나름 고백을 했을 때 가능성이 있다 하는 사람들한테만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거 진짜 금방 하는 것 같아요. 왜 이때까지 안 해줬을까? 전 남자친구들아 미안하다. 와, 이거 굳었는데 제가 하나 먹을게요. 음! <laughs> 너무 맛있어. 그리고 중간중간 여러분 물이 식을 수 있으니까 뜨거운 물 넣어주세요. 뾰로롱, 넌 식고 있으렴. 사십 개인데 제가 언제 이 가내 수공업을 끝낼지. 코시국일 때 이런 거 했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집에서 소소해 시간도 잘 가고. 여러분 격리했을 때 너무 끔찍했지 않나요? 저는 격리를 잘못 날짜를 받아가지고 크리스마스를 집에서 보낼 뻔했답니다. 너무 끔찍하죠? 저 이 날짜 아니에요. 저 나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막 전화했는데 전화도 안 받으시는 거예요. 포기하고 집에서 그냥 깡소주나 먹어야겠다, 연어랑 그러고 있었는데 기적적이게 이브인가? 이브 전날에 전화가 왔어요. 이소윤님은 며칠 전에 나가셨어야 됩니다. 약간 석방되었어야 합니다. 그런 느낌으로. 그런 썰이 있답니다. 어, 딸기는 색깔이 좀 달라. 와, 엄청 뚱뚱해. 아! 안 되겠다, 이거. 음! 오, 딸기 맛있네. 오, 예뻐! 어느 세월 다 아니야, 이거, 민지야? 아. <laughs> 민지가 제 개명 전 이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제가 진짜 별 얘기를 다 하네요. <laughs> 소유이기 전에 제가 민지였답니다. 오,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그죠? 오, 예뻐. 좀 더 뿌릴까? 어, 이거 좀 뚱땡이 같다. 뚱땡이. 어, 이건 좀 망했다. 그죠? 어떡해? 조금 이상한 방망이 같은데. 딸기는 색깔이 너무 예뻐서 얘네랑 얘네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살짝 신년 운세를 보러 간단 말이죠. 되게 잘 본다는 사주집을 어제도 듣고 오늘도 들어가지고 한 군데는 일단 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저는 항상 다들 말씀하셨던 게 이십오 년부터 돈을 방석으로 깔고 산다 라고 하셨는데 <laughs> 제가 지켜볼 거예요. 제가 <laughs> 돈방석에 앉는지. 근데 어딜 가든 이런 연예인 예체능 그리고 입으로 먹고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노래도 했고 쇼호스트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뼈 아픈 소리도 잘한대요. 뼈 때리는 소리. 아마 저랑 싸워봤던 전 남자친구들 <laughs> 깊이 공감하지 않을까. 으악! 이거 굳었다. 맛있겠다. 그죠?
얘 왜 이렇게 못생겼지? 얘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요? 어떡해. 내가 먹을까? 맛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고백을 거절당하지 않는 방법이 있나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쇼쇼쇼 이렇게 노래 부르면 좀 늙은 거라던데. 그리고 이엔에프피들이 그런 걸 많이 한대요. 쇼쇼쇼 이런 노래 음붙이기. 데코펜 친구 나와주세요. 어, 하얀색이구나. <laughs> 짜라라라라라라. 오! 아, 이 엉망진창인 거에 좀 그게 되네. 카바가 되네, 카바가. 어, 괜찮은데? 약간 그 핫도그에 그 소스 뿌리는 것 같다. 와, 다섯 개 남았어. 아우, 대다. 대다라는 단어 아세요, 여러분? 부산 사람들은 알고 대다, 알고 대라 이러거든요. 근데 이게 고대다라는 사투리예요. 최근에 제가 머리를 잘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걸그룹 활동할 때 거의 단발이었거든요. 그래서 앨범 안 내고 이럴 때는 회사에서 속히 말해 방치를 시켜요, 머리를. 그게 금발일 때는 여기에 김밥이 이렇게 생겨요, 뿌리가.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서 제 돈으로 막 몰래 뿌염하러 갔는데 뿌염도 막 내 맘대로 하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단발머리로 오래오래 살았었는데, 아, 내 인생에서 단발머리는 이때 다 해봤다 하면서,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단발머리였어요. 일자 앞머리에 아주 귀여운 시절을 공개해드릴 텐데, 그래서 오랜만에 단발이 쳤는데 아주 반응이 뜨거워요. 아, 한 오십 대 때 학부모 이런 데 갈 때 이렇게 착 칼단발로 해가지고 도도하게, 아, 누구 엄마입니다, 이, 이때쯤 하겠거니 했는데, 저는 이 길이보다 이렇게 턱선에 자르는 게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착! 더 좀 갸름해 보이고. 근데 아, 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게 내가 좀 <laughs> 소화가 가능할까 살짝 겁나가지고 이제 요만큼 잘라봤는데 아주 만족 중이에요. 가위 등장. 얘를 데코펜으로 똑 잘라서 하면 되잖아. 물기 닦아주시고. 어, 으아! 으아! 망했어! 씨. 으아! 어떡해! 으아! 너무 두껍게 잘랐어. 으아! 어떡해. 와, 화이트랑 핑크다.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일단은 사십 개 중에 두 개는 제가 먹고 서른여덟 개. 이제 저 이걸 굳혀가지고 제가 고백하는 장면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야, 내 새끼들! 짜잔! 제가 가내수공업으로 다 이렇게 포장했어요, 여러분. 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
저기 나랑 사귈래? <laughs> 싫다고 해줘. 작가님, 저랑 사귀실래요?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일 번 실, 일 번 실패. 자, 유진 피디님 저랑 사귀실래요?
아니요.
<laughs> 빼빼로, 빼빼로 두 개인 것 같은데. <laughs> 팀장님은 그냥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백, 고백 거부. <laughs> 본부장님은 생일이시니까 남으신 거 중에 골라보세요.
이, 그 하시면 안 돼요.
단 거 안 좋아요. 단 거 안 먹어.
<laughs> 거절.
단 거 안 먹어요.
아, 제가 만들었어요.
여기다 놓고 가요.
<laughs> 여기 썩, 썩을 것 같은데요? 정말 쉽지 않군요. 이거는 대표님 자리에 드리겠습니다.